아, 맞아. 리코는 <laughs> 아, 리코 바보 아니에요.
아, 네, 슬라브 변경.
아니, 사장님이 어제 바보라고 그러시던데 바보 아니에요.
팬미디은 이제부터 아베다.
Let's me도 너무 해명하고 싶었는데 애들이 갑자기 자기소개를 영어로 써보라 그래가지고 원래는 Let me introduce라는 걸 알고 있었어요.
스스로가 나 생각이.
근데 이게 let을 쓰면은 자동적으로 s가 붙는 게 습관이 <laughs> 돼가지고.
리코누난.
근데 웃긴 거는 아니 자기들도 그거 보자마자 알지도 못했어. 다들 introduce에 관심이 생겨가지고 introduce만 보느라 let's가 let. 음, 너네 내 말 제대로 안 듣는구나.
하루만에 짭지 만드는 거는 스텔라이브 전통이야?
네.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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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리코가 말하도 말도, 우와, 좀, 우와, 우와, 그러도 말도, 어, 리코는 바보야.
리코야, 사장님 친구들 팬카페에 너 인생 핀 거야.
으, 그래, 바보 할게.
스텔라이브 멤버 최초 나무 위키 올람 문서 작성.
파스텔밖에 모르는 바보 할게.
용산.
<laughs>
二人ぼっちの世界でずっと最後の花火をあげて。